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지금 작년에 61조의 초과 세수가 발생이 됐는데요. 그래서 돈이 없다고 했는데 이렇게 추가로 이렇게 세수가 계속 이렇게 나왔단 말이죠. 그게 61조였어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감사원이 조사를 착수했습니다. 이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네요. 네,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작년에 61조에 이어 올해도 53조 세수 추계 오류가 나왔고 신뢰성이 도마 위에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국세 수입이 400조, 총수입이 600조, 사상 최대의 예측이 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다. 네, 이 세수 오류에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된다. 이렇게 지금 의견들이 나오고 있고요. 이 전에도 보면은 강동구청 공무원이 115억을 횡령했거든요. 그래서 물론 뭐 이게 횡령은 아니지만 지금 세수 추계 오류가 작년엔 61조, 올해도 53조인데요. 이게 좀 뭔가 신뢰성도 그렇고 이게 뭔가 좀 이상한 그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감사원이 작년 초과세수 관련 기재부 세제실 감사를 착수했다라고 하는데 이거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61조라는 돈이 초과 세수가 발생됐다라는 것은 정말 이거는 뭐 1, 2억도 아니고 61조, 이게 엄청난 일이 지금 벌어진 거고요. 그래서 감사원은 작년 61조 초과 세수 기재부를 감사한다. 이렇게 동아일보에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이게 터졌죠. 53조 초과세수 맹공, 기재부 돈 감춰놨다가 꺼냈나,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기재부뿐만 아니라 전 정부의 돈이 이렇게 지금 이 강동구청 일개 공무원이 115억을 횡령했다. 이게 좀 믿겨지지가 않거든요. 이러한 부분들 완벽하게 전수조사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민국에 세금을 내는 한 국민으로서 돈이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면은 우리 국민들은 세금에 대해서 정말 이거는 뭐 거부권을 행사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그러한 정황이고요. 우리 국민의 나라가 되기 위하여 반드시 국민투표, 국민 제한제, 국민 반환제가 시행돼야 된다. 그래서 대대적 개혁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